아, 정말 답답합니다. 아, 왜 이 사연 뽑았냐고 많은 분들이 정말 답답해 하시는데
호박고구마요. 그래, 호구 아니 호구마요? 호박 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!
엔딩이 다른 것 같아요. 아, 박은영이 노래합니다. 박정현의 꿈에. 이젠 끝인 걸 알지만 지금 이대로 깨지 않도록 영원히 잠들 수 있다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진영 선배, 어, 개그맨 정진영 씨고요. 개그 프로그램에서, 어, 숨은 그림 찾기 같은 존재예요. 개그 프로그램에서 잘 찾을 수 없는 <laughs> 우리 배부른 진영이님인데
Three, two, one, jump!
첫사랑으로 또 삼행시를 갑자기 해달라고. <laughs> 첫사랑은 언제나 애틋하다. 사. 사랑 중에서도 가장 애틋한? 랑데뷰? 랑? 낭만이 있는 첫사랑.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나요? <laughs> 어, 하면수님 도전인가요? 첫 만남에 사랑에 빠지고, 오! 랑데뷰? <laughs> 랑데뷰로 끝난 뭐예요? <laughs> 꾸꾸까까. 아유, 랑데뷰 빌런. <laughs> 배부른 진영이님 첫사랑 삼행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배부른 진영이 처음엔 다 그랬죠. 오! 사? 아, 사랑이라는 게 서툴고. 랑패? 야, 이 양반아! 야, 이 양반아! 정말 저 사람. 그러니까 이 양반아, 어? <laughs> 어휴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인데 랑패네요, 오늘. <laughs> 어, 첫 차가 가면 사람은 조급해하지만 그 냥 보내주세요. 두 번째 차가 올 거예요. 크, 박영성님 대박입니다. 아, 우리 사랑의 초코님이 또, 어, 첫, 첫 인연은 매우 서툴죠. 사, 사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. 냥, 앙금없이 좋은 추억 남기고 살아가요. 캬, 초코님 대박입니다. 아, 대박이에요.
또 우리 김양구님, 첫사랑이나 로또는 꽝! 이다라는 정서를 여러분은 확인하고 계십니다. 처음엔 어렵죠. 사랑 사귀는 거. 랑, 랑랑 십팔 세 때는. <laughs> 아, 리멤버님, 첫, 첫 만남이 사랑으로 다가올지는 몰랐네요. 랑, 랑군이 저의 마지막의 사랑이 되어주겠어? <laughs> 첫사랑이라고 말해도 될까요? 사, 사람이 그냥 좋습니다. 랑, 랑이 랑이 호랑이도 박냥이 <laughs> 좋아요. 첫사랑에 빠졌습니다. 사랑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낭만적이고 아름다운 첫사랑은 순수하고 영원해요. 어, 불소원샤님, 처음 만나 사랑에 빠져. 낭만적인 만남을 기대했지만 아픈 이별의 기억만 남겨주네요. 캬, 기가 막힙니다. 첫사랑이 있습니다. 사람들 모두 있죠. 량, 냥냥에게 사연 보내주세요. 다 읽어드립니다. <laughs> 미니미니님, 김정은님, 갑자기 첫 미사일 발사. 아니, 미사일을 왜 발사해요, 김정은님? 갑자기 뉴스 속보냐고. 첫 미사일 발사라고. 뉴스 보러 갈 뻔. 김정은님, 첫 미사일 발사. 사, 사거리도 달, 랑설주개, 랑군설주개, 뽀뽀 받습니다. 아, 갈매님, 첫눈을 닮은 그녀, 사랑스러운 그녀, 랑이랑이 호랑이! <laughs> 백일장 대회, 백일장 컨텐츠네요. 첫눈에 반했습니다. 사랑하오, 낭자. 오, 이재근님! 대단하시네요. 첫눈이 사랑만큼 하세요. 랑랑 십팔 세. 임루피님. 첫사랑아 잘 지내지? 생각해보니까 사, 사랑한다는 말도 못했네. 너, 랑 함께여서 행복했어. 아, 이 말이 오늘 정답인 것 같네요. 정말. 사랑한다는 말도 못하고 너랑 함께여서 행복했어. 이 말이 진짜 정답인 것 같아요. 행복했던 그 시간이 참 누구보다도 안타깝고 애틋하고 행복했으니까 또 기억에 남는 거겠죠. <laughs> 바라만 봐도 아름다운 사람들, 그냥 봐도 좋은 사람들, 냥냥님들 즐거운 화요일 밤 되세요. 아유, 바라만 봐도 그녀가 보고 싶은 건 어떡하는 냥! <laughs> 바로 가실게요? 그냥 가실게요. 냥냥이 호랑이님 몰카! <laughs> 첫, 첫사랑이란 모든 것이 서툴러서 실수만 하다가 사, 사라지고 나서야 사, 랑이라는 걸 배우나 봅니다. <laughs> 이제는 박근영인가요? 디비디 미니요. 바뀌었어. 내 맘이 그, 그냥 내 맘이 그래. 냥, 냥냥치킨이 더 좋단 말이야. <laughs> 첫 스텝이 꼬였어. 사정없이 삼행시를 얘기했다가 랑, 랑패! <laughs>
왜 이러는 걸까요?